코로나19 여파로 연극 공연이나 연주회가 잇따라 취소되는 가운데 예술계도 언택트, 온라인으로 활로를 찾고 있습니다. 37년 역사를 자랑하는 강원연극제도 올해는 관객 없이 온라인 진행해 배우의 생생한 숨결을 안방에서 만나볼 수 있게 됐습니다. 보도에 신건 기자입니다.
형사 역을 맡은 배우들이 살인사건의 단서를 찾습니다. 우연히 진범이 다른 사건으로 잡혔다 풀려난 걸 알게 돼 형사들이 범인의 뒤를 쫓지만 결국 놓치고 맙니다. 유명 연쇄살인 사건을 모티브로 제작한 연극 추격자입니다. 배우들의 열연으로 손에 땀을 쥐게 하지만 관객석은 이렇게 텅 비어 있습니다. 1983년부터 강원도 각 지역을 돌며 연극 저변 확대에 기여했던 37년 전통의 강원 연극제가 올해 코로나19를 피해 온라인 공연을 시작했습니다. 올해 삼척과 속초, 동해, 원주 등 5개 극단이 참여했는데 관객 없이 매일 오후 7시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하기로 했습니다.
연극을 실시간으로 본다라는 이제 가장 좀 특색 있는 그런 것을 좀 더 가미해서 극장에 올 수 없는 보다 많은 사람들이 좀 다양하게 좀 볼 수 있을지 않을까.
눈앞에서 관객과 함께 호흡할 수 없는 무대가 낯설지만 배우들도 새로운 시대상에 맞춰가고 있습니다. 카메라와 마이크를 통해 멀리 있는 관객에게 공연장의 열기를 전달합니다. 아직 어렵지만 공연장이 전국 곳곳의 안방까지 확장된 셈이어서 새로운 기회이기도 합니다.
저희들끼리 합을 맞춰서 간다는 거에 조금 더 그래도 새로운 경험이다 생각하고 지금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강원 연극제는 오는 24일까지 계속되며 대상 수상팀은 제38회 대한민국 연극제의 강원도 대표로 참가하게 됩니다. G1 News 신건입니다.